네, 안녕하세요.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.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금요일 한 주를 마감하는 금요일 삼 점 삼삼 퍼센트 하락 마감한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만 삼천이백 원으로 마감했습니다. 일월 이십사일 고점을 찍고, 어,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박스권 횡보를 보이고 있습니다. 치고 올라가지 못한다는 거죠. 금일 장중 변동성이 좀 강했어요. 직전 고점 부근을 한번 슬쩍 이렇게 터치하고 보합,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 하락의 이유는 제가 잠시 뒤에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원전 종목들이 이렇게 빌빌거리는 이유 몇 가지를 좀 유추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 관세 전쟁이었죠. 트럼프가 전 세계적으로 다시 한번 관세를 부과하면서 연휴 이후로 시장이 한번 주춤했었고요. 근데 사실 원전 섹터는 관세의 수혜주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가장 큰 이유는 또 딥시크 쇼크였어요. 이제는 전력을, 전기를 좀 적게 먹는 에이아이 가능하지 않나. 또 딥시크도 전 세계적으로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, 뭐 이탈리아 쪽도 딥시크 좀 위험한 것 같다. 어, 쓰지 말자. 공무원 쪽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나오고 있는 만큼 딥시크 파급력은 이제는 좀 약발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전을 둘러싼 좀 악재들이 오늘 많이 보였어요. 순간적으로 오늘 오 퍼센트 가까이 밀렸던 이유가, 첫 번째 이유가 이 한수원에서 슬로베니아 원전 수주를 포기를 했습니다. 여기 앞서서 좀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건 국가에서 이제 원, 신규 원전을 좀 줄인다는 얘기가 나왔잖아요. 근데 이건 새로운 뉴스는 아닙니다. 전기본 십일 차 때부터 뭐 세계에서 이제 뭐 두 기로 줄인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. 그래서 산업부에서 원전 한 기를 줄이고 재생에너지 비중을 늘리는 수정안을 마련했는데 이 정기부 보고가 이르면 이월 중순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국회 쪽에서. 근데 지금 국정이 워낙 혼란스럽다 보니까 빨리 통과가 안 되고 있어요. 원전 확대 기조를 동의하기 어렵다 민주당 쪽에서 얘기를 했고, 어, 줄여나가면서 재생에너지를 늘려야 된다고 하는데, 저는 재생에너지를 늘리는 거는 동의를 하지만 원전을 줄이는 거에는 동의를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지금보다 앞으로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할 겁니다. 저희 한국이 지금 에이아이 시장에서 한 발 뒤처져 있잖아요. 그리고 전기차는 지금 캐즘 때문에 주춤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미리 만들어 놓지 않는다면 나중에 전력 쇼티지는 분명히 나올 거고, 그 부족한 부분을 재생에너지만으로 채울 수 없다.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을 좀 드렸어요. 그리고 슬로베니아 한 이십구조 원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 원전 수주전을 일단 철수를 했습니다. 에스엠알 산업에 일단 집중을 하고 체코 원전 산업에 집중할 필요가 있는 상황에서 사업 여건 고려한 결정이다. 요렇게 나왔는데, 미리 어차피 수주 받아놓고 나중에 천천히 같이 진행해도 될 텐데 누구 눈치를 보는 건지. 예전에 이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. 미국과 손잡는 대신 유럽은 미국 쪽, 그리고 중동은 한국 쪽, 이런 내용이라면 굉장히 좀 실망이 될 것 같습니다. 뭐 손을 잡더라도 따낼 수 있는 부분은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좀 따내야 된다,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, 유럽 그 넓은 시장을 미국이 다 먹을 수는 없어요. 독자적으로 어, 우리도 진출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관세 전쟁, 수혜주, 중국, 이제 미국이 이제 중국 때리기는 어차피 앞으로 사 년 동안 계속 이루어질 겁니다. 중국 기업이 직면한 악재는 우리에게 호재다. 지금 글로벌 원전 시장이 중동, 유럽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아시아, 그 다음에 미주, 중동 쪽이잖아요. 가장 큰 시장, 유럽과 중동 그리고 아시아 쪽인데 이 부분을 우리가 충분히 먹을 수 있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수원은 십이 년 만에 미국의 농축 우라늄 공급, 공급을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. 이것도 뭐 미국과 손잡고 원팀으로 움직이기 전 쇼는 아니겠지만 밑밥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영국이 어, 다시 원전 활성화한다고 합니다. 원전, 원전 비중이 지금 약 십오 퍼센트인데 노후화로 지금 굉장히 문제를 겪고 있어요. 이 부분도 유럽에 진출을 하려면 이제 뭐 영국 시장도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. 글로벌적으로 지금 러시아하고 중국 쪽이 굉장히 원전 쪽으로는 활기를 치고 있습니다. 어, 좀 아쉬워요. 예전 정권에서 탈원전, 탈원전. 왜냐면 그, 그 당시에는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. 후쿠시마 원전 사고 때문에 우리뿐만 아니라 유럽 쪽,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 쪽에서도 재생에너지, 신재생에너지 쪽을 강조한 만큼 뭐 우리의 힘이 있나요? 따라갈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트럼프가 잡았지 않습니까? 트럼프도 원전을 밀어준다고 하니까 우리 정부도 이제 원전 쪽으로 확실하게 좀 돌아섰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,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베트남이 이제 한국이 베트남의 최대 투자국입니다. 베트남도 원전을 만들 거라고 해요. 근데 지금 첫 번째로 이제 손길을 뻗치는 쪽이 러시아 쪽인데, 아니 베트남 쪽에서 삼성전자 필두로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해놓고 원전을 뺏긴다? 이건 말이 안 돼요. 원전은 필시적으로, 필수적으로 베트남 쪽에서 우리가 가져와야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영상 계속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예전 영상도 꼭 한 번씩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원전 관련해서 제가 여러 가지 종목들 어, 지금 구체적으로 어, 진입하려고 예정하고 있고요. 가장 이월달, 삼월달, 이제 앞으로 두 달, 중요한 두 달인데 두산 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다른 신규 종목도는 뭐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상단 댓글창 상단과 설명에 이렇게 구독자 지금 설문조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꼭 설문 참여 한번 해주셔서 구독 중인지 구독을 하지 않고 계시는지, 어, 그리고 우리 채널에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제외한 다른 종목도 같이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는 종목들 편하게 좀 적어주시고요. 두산 에너빌리티가 갑작스럽게 호재나 악재가 나올 수 있잖아요. 가장 빠르게 어, 정보를 받으실, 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두산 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월달, 삼월달 가장 크게 갈 수 있는 종목 정리되는 대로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